네, 마추픽추의 행복한 투자 전략 이제 다섯 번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차트의 이 기본인 이 캔들의 이 명칭과 이 캔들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캔들이라는 거는 이 각 당, 이 뭐 일이면 당일, 그 다음에 분이면 그 기간대에 그 등락을 이렇게 이 모형으로 표시를 한 거죠. 그래서 이 네모, 굵은 네모 기둥이 이 캔들의 몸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가는 이 끝 실 부분, 가는 꼬리, 윗꼬리, 아랫꼬리 이렇게 이 명칭을 붙입니다. 그래서 이 양봉일 때의 이 명칭과 그 시작점, 끝점, 음봉일 때의 이 명칭과 시작점, 끝점이 다르게 사용이 됩니다. 이 양봉일 때는 이 아침에 일단 시작하는 자리가 바로 이 시가입니다. 시가, 여기를 시가라고 그러죠. 처음에 시작하는 그 첫 시작점을 시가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시가에서 여기 꼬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약간 밑에까지 좀 내려왔죠. 약간 이 음봉을 보였다는 얘기예요. 시가에서 살짝 음봉을 보였다가 그 다음에 계속 올라가서 양봉을 지속시키면서 결국 끝에 이 꼬리가 없이, 윗꼬리가 없이 이렇게 양봉으로 마감을 했죠. 이 양봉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마감한 부분이 바로 종가가 됩니다. 예, 시가에서 시작해서 이 몸통 부분을 갖고 명칭이 다르죠. 음봉일 때는 이 시가가 몸통의 윗부분이 시가가 됩니다. 이렇게요. 여기도 보시면은 밑에 장대 음봉 이렇게 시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 뿌리 있을 때는 여기까지 이렇게 이 부분까지 올라갈 수가 이제 올라가기도 해요. 이렇게 올라갔어요. 여기가 이 고점이에요. 고가라고 그러죠. 여기를 고가. 예, 이렇게 올라갔다가 결국은 그 매도가 이제 강하고, 그러니까 이 파는 사람들이 강하니까 결국은 밀렸어요. 파는 사람들한테 밀려서 또 이 저가, 이 아래 꼬리를 저가라고 하죠. 이 저가까지 밀렸다가 다시 좀 회복하면서 이 몸통의 아랫부분에 종가를 형성했어요. 이게 이제 음봉이 이 전형적인 스타일이고요. 양봉은 이 아랫부분에서 이 시작을 하죠. 아랫부분에 시작을 해서 이렇게 저가 아랫꼬리 부분까지 내려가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되죠? 이게 음봉으로 돼버려요. 아침에 이제 이렇게 음봉으로 됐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는 거죠. 이제 다시 상승을 하면서 이제 양봉을 지속적으로 양봉을 보여요. 그래서 양봉을 보여서 이 윗꼬리 부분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다시 약간 내려와서 이렇게 마감하는, 이제 이게 전형적인 양봉이죠. 이 양봉은 종가가 몸통의 윗부분이 되고요. 이 아랫부분은 시가가 됩니다. 예, 그것이 이 음봉과 양봉의 그 다른 점이죠. 그래서 이 양봉이 나면은 이 시작점에서, 양봉이 나면 이 시작점에서 만약 시가 아침에 일찍 이 매수를 하였다고 가정을 할 때 이만큼 이렇게 이 이익이 나는 그런 경우가 되지만, 음봉일 때는 아침에 매수했을 때, 시가에 매수했을 때 결국 저녁 종가에는 이만큼의 이 손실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럽니다. 이 매수는 양봉에서 매수를 해라. 부득이 음봉에서 매수를 해야 할 때는 종가, 그렇죠? 제일 싼 가격이 종가가 되겠죠. 음봉은. 이 아래 꼬리도 있습니다만, 일단은 이 장대 음봉일 때는 종가에서 이 매수를 하는 게 상당히 유리합니다. 예. 그래서 이 캔들의 명칭은 이렇게 형성이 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 캔들은 원래 일본식이에요. 예. 이 미국식의 이 그 표시는 또 다릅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 일본식을 이제 우리가 따라서 이 일본식의 이 차트를 주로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촛불처럼 생겼다 그래서 이제 캔들, 이 봉의 모습을 캔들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몸통에 대한 그 이 구조를 이제 알아봤죠.
<clears throat> 여기 한번 보도록 하죠. 장대 양봉으로 아래 꼬리가 작고 몸통이 길지요. 지금 예, 장대 양봉이라고 합니다. 이 윗꼬리가 없어요. 윗꼬리가 없이 종가 고가로 마감한 전형적인 강세봉이에요, 이게. 그래갖고 이럴 경우, 이런 봉이 나타날 경우, 이런 캔들이 나타날 경우, 이 다음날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그리고 양봉은 이제 붉은색으로 표시하죠. 현재 이 양봉은 이 매도세가 뒤로 물러서고, 매도하는 사람이 뒤로 물러서고 매수하는 사람이 강할 때, 매수세가 강할 때 이런 양봉이 나타나는 것이죠. 지금 현재 이게 코스피 종합 차트인데요. 결국은 이럴 경우에는 외인이나 기관이 동시에 이 순매수를 한다든지, 그래서 매수세가 강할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음봉이요. 장대 음봉을 보시면요. 여기 뭐 음봉들이 많이 있죠. 이쪽으로 보면 음봉들이 많이 있는데, 장대 음봉이면서 이 몸통 부분이 윗부분에서 시작을 한다고 아까 좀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예, 하루 종일 음봉을 보이다가 이 맨 밑에 하단에서 종가로 끝나는 경우, 이럴 경우 이런 중간에서 이런 경우가 나타날 경우, 특히 이제 이 차트의 이 고점에서 이런 이 음봉 같은 게 나타날 경우는 상당히 조심해야 돼요. 이 다음 날서부터 하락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거든요. 그리고 이 저점에서의 이 양봉, 뭐 이렇게 양봉이 이렇게 두 번 났다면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추세가 돌아서서 위로 올라갈 그럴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고점에서 발생 시 추가 하락의 개연성을 가지며 저점에서 나타날 시 반등의 실마리가 되기도 합니다. 뭐냐면 이런 이제 내려오는 저점에서 이제 거래가 이렇게 거래량이 이 아래 이 막대 그래프가 이 거래량이거든요. 거래량 그래프인데, 예, 전일보다 거래량이 상당히 늘어나면서 쉽게 해서 이런 건 이제 이런 걸 보고 뭐라냐면 매물 소화 과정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매도를 이제 팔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서 이제 막 팔아서 주가가 내려가죠. 내려가서 어느 정도 그 이제 팔고 싶은 욕구가 마지막에 이렇게 분출될 때, 그때는 이제 이 거의 뭐 팔 사람은 다 팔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 다음 날은 보통 이제 이 보합, 그러니까는 거의 그냥 이 짧은 봉에서 이렇게 이제 팔 사람이 없고 살 사람도 별로 없으면 그렇게 되고, 이제 그 다음날 무슨 이슈가 있어 갖고 이 시장에 좋은 그런 뉴스가 있다든지 그러면 이제 이 많이 내려왔으니까 사고자 하는 그런 이제 이 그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하죠. 그러면 이제 양봉으로 끝나면서 그 다음부터 추세를 이렇게 전환해 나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저점에서 나타나시는 반등의 실마리도 됩니다. 그리고 음봉은 보통 청색으로 표시하고 매도세가 강할 때 장대 음봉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대 음봉과 장대 양봉 이 의미를 항상 두셔야 돼요. 그리고 이 상승 추세일 시는 이 오히려 이 단봉, 장봉이 아니라 단봉, 짧은 봉들이 많이 나타나요. 예. 그러면 그게 계속 지속적으로 음봉이라도 이 단봉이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 이 추세가 지속될 수 있다. 상승 추세 지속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예. 이렇게 지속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양봉과 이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의 그 의미는 항상 머릿속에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고점에서야 이 장대 양봉이 나왔죠. 여기 약간 이제 밑에서부터 쭉 올라오다 양봉이 나왔어요. 그 뒤로 이렇게 음봉이 줄을 지읍니다. 이때는 뭐예요? 이렇게 음봉이 줄줄이 나오죠. 이때는 매도할 시기가 도래하는 겁니다. 특히 여기 이 캔들을 보고 뭐라고, 이 봉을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요. 요 맨 꼭대기에 있는 이 봉이요. 이게 교수형이라 그래요. 이 캔들을 교수형. 그 무슨 뭐 이 공부를 가르치는 교수가 아니고 이 교사할 교자죠. 그래갖고 목을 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저런 봉이 나타나면은 하락, 예, 특히 고점에서 이제 저런 봉이 나타날 때 음봉이죠. 특히 그럴 때는 이 하락의 개연성이 높다. 예, 그 옆에 있는 이 봉도 그렇고 거의가 비슷하죠. 예. 이 아침에 고가에서 시작해서 내려가면서 음봉이 내려가요. 그냥 밑으로 내려갔다가 이제 다시 약간 회복해서 올라오고 아래 꼬리가 생기죠. 또 이 봉도 그렇죠. 또 이 봉도 그렇죠. 이게 이 상승세가 꺾이는 이제 중이죠. 예, 상승세가 꺾이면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다음 봉부터는 이렇게 이제 쭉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예, 하락 추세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것이죠. 예. 이 차트에 뭐 다른 무엇보다도 이 캔들만, 이 캔들의 그 이 움직임과 그 캔들에 담긴 의미를 잘 파악만 해도 사실은 이 수익을 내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 그래서 예, 보통 우리가 쉽게 지나칠 수 있는 뭐 양봉, 음봉, 뭐 그냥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각 생기는 그 캔들의 그 주변 상황, 그 다음에 이유, 그런 걸 곰곰이 따져보시면은 예, 다른 거를, 다른 이런 보조지표나 다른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공부해 나갈 많은 이 지표들이 있어요. 예, 그런 지표들보다는 캔들이 더 우선시 된다라는 거. 왜? 이거는 실시간 가격이고요. 이 다른 지표들은 이 실시간 가격을 기초 자료로 해서 만드는 것이죠. 예, 기초 자료로 해서 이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후행성이 큽니다. 그래서 제일 캔들이 제일 선행성이 있다는 거, 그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이 그림은 추세에 대한 그림입니다. 이 추세를 아까 이제 똑같은 이제 차트의 형태예요. 그래서 이게 추세를 나타내는 건데, 이 추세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이제 상승을 지속해서 올라갈 때는 상승 추세, 또 이 가격이 계속 떨어질 때는 하락 추세인 것이요. 이걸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그 이 추세를 우리가 이 눈으로 봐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이 캔들에도 담겨 있어요. 여기 보십시오. 상승 추세일 때는 보면은 이 아래꼬리가 저점이라고 그랬죠. 이 아래꼬리가 이렇게 계속 높아져 갑니다. 그렇죠? 그러는 반면 윗꼬리도 같이 이 고가, 그러니까 저가가 올라가고 고가가 같이 올라가는 캔들. 이게 전형적인 상승 캔들이에요. 이게. 예. 상승 추세이죠. 여기서는 일시적으로 이 뭐 어떤 이슈가 있었던지 그래갖고 이 시가가 뭐 미국 시장이 안 좋았다. 그러니까 이제 이 시가가 이렇게 밑에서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밑에서 시작을 했는데 이 하락한 것을 극복하면서 양봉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 날은 또 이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할 점은 바로 이 시가, 여기에 보시면은 이 양봉인데 시가가 상당히 전일 종가보다 많이 떨어져 있죠. 이건 무엇을 뜻하느냐? 그동안에는 계속 이 시가 종가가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고점과 저점이 올라왔었는데 시가가 낮게 형성되면서 저점이 낮아졌어요. 일단 이 밑에서부터 이만큼 올라온 부분은 이 아랫부분에서 이 매수를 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이 수익이 지금 많이 나 있는 상태잖아요. 이렇게 팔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조그만 이 뉴스가 나와도 이 매도를 하게 됩니다. 왜? 이익을 확정짓기 위해서. 그래서 이날 음봉이 났다는 것 자체가 뭐죠? 이 올라갈 동력이 이제 좀 소멸됐다. 이 결국은 이 거의 이 십자봉인데, 이 십자봉일 때는 매수세와 매도세가 아주 접점을 그리며 이제 싸울 때 이렇게 이런 봉이 나옵니다. 위에도 있죠, 맨 위에. 예, 이것도 있고. 그럴 때 이 나오는데 결국은 다음 그날 뭐 이 대외 변수에서 이 시가가 주저앉죠. 예. 시가가 주저앉았지만은 뭐 이제 이 당일날 뭐 좋은 소식이 들렸다든지 뭐 미국의 선물이 이제 오른다든지 이제 그런 이제 뉴스에 의해서 극복을 하고 올라간 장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장대 양봉, 이 아래에서의 이 장대 양봉은 아래에서의 이 장대 양봉은 이 좋지만은 이 올라갈수록 위에서 상방에서의 이 장대 양봉은 매도할, 그리고 특히 매도할 때가 거의 가까웠다 라는 걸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 그 다음날 일단 이 상승을 갭상승을 합니다. 이렇게 예. 이 지점으로 이제 갭상승을 하는데 결국 이 시가를 지키지 못하고 이게 양봉이 나야 되는데 시가를 지키지 못하고 음봉으로 마감을 해야 되죠. 예. 그러면 여기서는 아, 이제 팔 시간이 거의 됐구나 그렇게 느끼시고 매도를, 아니면은 이제 그 다음날 좀 오르잖아요. 이게 이제 이 도지형인데 도지라고 그러죠. 십자형이에요, 십자형. 이 십자형일 때는 이제 특히 이제 이 올라왔죠. 쭉 올라오다가 고점과 이 저점은 올라갔는데 고점은 거의 비슷한 수준에서 끝났잖아요. 그리고 종가는 그 밑으로 내려왔어요. 그러면은 이 매수와 매도세가 아주 백중세, 서로 그냥 이 팔고 싶은 사람과 이 매수하고 싶은 사람이 거의 동률이죠. 그래서 거기서 움직이질 못하고 그 자리에서 끝나게 되는 거예요. 예, 다음날 뭐 이 매수세가 약간 이제 들어오면서 특히 이런 경우에 이제 이 팔고 싶은 이제 외인이나 기관들이 일단 의도적으로 갭상승을 시키죠. 왜? 아, 이제 팔아야 되는데 이 싸게 팔기는 싫으니까 일단 시가를 올려놓고 그때부터 이제 매도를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음봉 교수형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보시다시피 이 시가가 이 종가 무렵에 형성됐다간 다시 밀리고, 또 그 다음에 갭하락에서 시가가 생겼다간 또 다시 밀리고 계속 음봉이 나타나면서 이렇게 이 추세를 아래로 끌고 있는 것이죠. 예, 이런 이 추세를 잘 이용을 하면은 이 우리가 이 목표를 달성할 수가 있어요. 예, 성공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보시다시피 약간 이제 이 조정이라는 게 있죠. 그러니까 하락하는 이 중에도 약간의 이 반등이 있고 이 상승하는 중에도 약간의 반락이 있어요. 예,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이 사고 싶은 사람과 팔고 싶은 사람이 다시 이제 교차를 하면서 옆으로 이렇게 나가요. 이게 이미 하락 추세를 줬기 때문에 결국은 그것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 하락을 하게 되죠. 이렇게. 여기서는 양봉이 많이 나면서 하락을 하는데, 이 양봉이 많이 난다는 거는 이제 이 하락은 하지만은 이 밑에 이 시가가 밑에서 생성돼서 올라오고 시가가 밑에서 생성돼서 올라오고, 이런 경우는 이 그 매수세가 그래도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매수세가 있지만은 그 시장의 그 주변 환경 때문에 결국은 다음날 또 시가가 떨어져서 다시 올라오고, 이거는 이제 이 미국 시장, 특히 미국 시장이 이제 그렇게 이 변동성이 있으면 이 캔들이 이런 식으로 이 양봉이 나면서 이 하락을 합니다. 이 위에 부분은 음봉이 나면서 이제 이건 고점이잖아요. 이 고점에서는 이렇게 음봉이 나면서 하락을 하지만 이게 저점에서의 하락은 이런 식으로 양봉이 이제 주로 섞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장대, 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장대 아주 내리꽂죠. 이게 이제 결국은 여기서 참아왔던 매도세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즉 말해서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손절을 한다 그럴까? 그래 이제 손절을 하는 그런 이제 케이스가 돼요. 그래서 이걸 참지 못하고 여기서 계속 샀던 사람들, 이 지점에서 이렇게 매수했던 사람들, 양봉은 이 매수봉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매수했던 사람들이 결국은 이 환경, 이 시장 환경에 못 이겨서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다음에 보면은 이 여기서 마감을 하고 결국은 다시 상승세를 보입니다. 예, 추세가 상승세를 보이죠. 예, 이 캔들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이렇게 알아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캔들만 잘 파악을 하고 있어도 수익을 나는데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다. 예, 캔들을 자세히만 파악하고 있어도 그 시장의 심리를 읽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